감사합니다. 자, 오늘을 영원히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메라가 들어옵니다. 자, 오늘도 못 봤어요. 안 보여요. 자, 영불스 best of the best는 영탁. 함께라서 더 빛나는 영불스. 감사합니다. 영불스의 best of the best는 영탁. 영탁이의 best of the best는 영불스입니다. 함께라서 더 빛나는 영탁이. 고맙습니다. 빛나게 해주셔서.
켜져 있다고. 켜져 있다고. 켜져 있어, 켜져 있어.
뭐라고요? 아, 이 조명 끄라고?
아, 그냥 내버려.
아, 저 조명이 너무 밝다고요?
아니요, 그냥 공 올리라 그 말이죠.
아, 내가 너무 밝게 나온다고요? 아, 잠깐만, 잠깐만. 짚고 넘어갑시다. 뭐라고요? 아, 영불스 안 보인다고? 여기 불을 좀 밝게 해주세요. 그 말인 거잖아. 아, 오케이. 저기 여기 좀 저희 팬분들이 저희 그 오신 그 관객 여러분들이 좀 잘 보일 수 있게 이쪽에 좀 불을 켜주시겠어요? 그 말인 거잖아. 오케이.
그대로인데?
그냥 해요.
안 보이는데? 저기 오케이 오케이. 아, 됐다 됐다. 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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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봉 들어주세요. 봉 들어 봉. 자, 봉 들고 오케이. Let's get it.
그래, 우리가
아, 오케이. 아, 그렇구나. 이쪽도 좀 밝게 해주세요. Let's get it.
안 보이죠?
왜, 왜, 왜?
딱 좋구만.
얼굴 때리고 얼굴 때리지 마. 좋았어. 자, 감사합니다. 아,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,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많은 것을 제가 받고 갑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한 곡 더 불러드리고 진짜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탁쇼의 영탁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